이천이십이 년 달라지는 금융제도를 금융위가 직접 소개해드립니다. 올해 대출을 받을 예정이라면 개인별 디에스알을 꼭 확인해주세요. 일월부터 대출을 신청하는 사람의 총 빚이 이억 원이 넘으면 DSR 사십 퍼센트 이내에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DSR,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뜻하는 말로 빚을 갚기 위해 내 연간 소득의 어느 정도를 사용하는지를 가늠하는 지표입니다. 경기가 급락하거나 자산시장이 조정되면 가계부채에 노출된 국민들의 경제적 어려움이 가중될 수 있기 때문에 대출 신청인이 원금과 이자를 갚을 능력이 있는지 더욱 꼼꼼하게 확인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개인별 DSR 사십 퍼센트 적용 대상인지 확인하려면 현재 보유한 가계대출과 빌릴 대출의 총합을 계산하면 됩니다. 신용대출 육천만 원, 주택담보대출 일억 삼천만 원이 있는 사람이 신용대출 이천만 원을 더 받고자 하는 경우 DSR 사십 퍼센트 적용 대상이 됩니다. 자동차 할부금 이천만 원, 한도 삼천만 원의 마이너스 통장이 있는 사람이 일억 육천만 원 상당의 주택담보대출을 받고자 할 경우에도 DSR 사십 퍼센트 적용 대상이 되며 본인의 연소득에 따라 대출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개인별 DSR 사십 퍼센트가 적용되는 총 대출액은 원칙적으로 금융권의 모든 가계대출, 즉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마이너스 통장, 카드론, 자동차 할부, 학자금 대출 등을 합한 금액입니다. 여기에 내가 신청하려는 대출도 포함됩니다. 다만 개인별 디에스알을 계산할 때 예외적으로 제외되는 대출이 있으니 개인 상황별로 꼭 금융기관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